규칙을 말씀드릴게요. 이 풀스윙으로 하셔야 되고 초를 치면은 이제 탈락. 여기 1등은 10만 원이고요. <laughs> 2등은 5만 원이고요. 3등은 3만 원입니다. 아, 몇 개 정도 하실 것 같아요?
아, 한 3개 정도 예상합니다.
3개?
네.
<laughs> 떨어뜨릴 것 같은데. 각이 그런데? 예. <laughs> 두 개, 두 개. 왜 거기서 해? 새로운 방법이야? 아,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고? 아, 방금 안 봤어요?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휘두르는 거지. 네, 이해돼? 이해돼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알았어요? 확실해?
시작하시면 됩니다. 예.
네. 아, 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이고, 막. 아, 막, 뭐 그냥 없는데? 인재가 없다, 인재가.
잘 안 보여. 근데 진짜 안 보여.
아, 지금 잘 안 보였어요? 네? 자, 몇 개 이상? 5개? 오케이, 오케이. 부러질 것 같아요. 오! 오! 야, 6개, 6개. 잠깐, 잠깐, 잠깐. 몇 개 예상하십니까?
자, 꿀수 있을 만큼 뽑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. 와우! 조심하세요. 강타자 등장했습니다. 네, 갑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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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아, 아쉽습니다. 6개. 자, 몇 개 이상하네요?
저는 다 부수겠습니다.
<laughs> 와우!
와, 6개.
7개, 7개. 야, 막 2대5 떴다, 2대5. 야. <laughs> 2대5. 한 말씀, 한 말씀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열심히 하실 겁니까?
예.
알겠습니다. 자.
뭐야, 이거 잡을게 좀.
<laughs> 잠시만요. 몇 개 끄실 거예요?
제가 1등하면 버블티 쏠게요.
<laughs> 자세가요? 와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개.
웬일이야? 어머.
8개는 무조건 먹습니다, 이거. 땅 파면 뭐 돈 나오냐고. 와! 아유, 손 넘었지! 너무 욕심 부려가지고 풀스윙 막 넘어지고 그러면 안 돼. <laughs> 딱 맞는데? 키가 딱 맞아. 아이고, 글렀다. 아이고, 하는 거 보니까. 아이고, 뭐 하시. 네, 비키세요. 위험해.
오! 자, 오세요. 3등 하신 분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오늘 한우데이라서.
무슨 데이요?
한우데이라서.
한우데이?
예, 한우.
이걸 한우는 좀 힘든데?
오늘 반값 세일.
약간 호주 쪽으로 가야 되는데, 이거는?
50% 세일.
<laughs> 한우 뭐 한 점이라도 드실 수 있으니까, 예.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2등. 아, 2등 축하드리고요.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저는 이거 상기 과장님 드리고.
아, 갑자기?
가자.
갑자기?
네.
아, 1등. 아, 1등 하신 거 축하드리고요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
혹시 어디에 쓰실 건가요?
사리사욕을 채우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촛불 끄기 한번 해봤고요. 예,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